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 꾹입니다. 자, 오늘은 꾹꾹이 여러분들이 댓글로 굉장히 많이 요청을 해주시더라고요. 바로 아키네이터입니다.
꾹님, 아키네이터 해주세요.
녀석아, 아키네이터 해라. 꾹이 아키네이터! 자, 이런 식으로 요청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래서 오늘 아키네이터를 해볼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키네이터가 또 티비를 맞추면 너무 싱거우니까 오늘은 꾸고리를 맞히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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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꾸고리.
보시는 화면이 아키네이터입니다. 나이는 이십구입니다. 남자인가요? 꾸고리는 성별 불문입니다. 당신의 캐릭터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예.
동물 모습입니까? 예. 흰색입니까? 아니요. 두 발로 서 있습니까? 예. 인간 친구가 있습니까? 예. 꾹. 아, 오리니까 세 종류죠. 아, 동물의 귀? 오리가, 아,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 어! 어! 우와!